아, 됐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가로 모드 되는구나. 좋았어. 안녕. 이렇게 하는 거였구나. 아, 아. 야, 이리 와봐. 야, 너도 같이 놀자. 야, 어, 야, 스- 야, 실시간 스트리밍이야. 신기하지? 네가 나오고 있어. 얼마나 신기해. 네가 나오고 있어. 안녕하세요. 와, 이거 겁나 신기하네. 어, 안녕, 진우. 아니, 그, 좀 심심해가지고, 실시간도, 궁- 실시간이 핸드폰으로 할 수 있게 되었거든. 구독자가 천 명 돼가지고. 그래서 한번 궁, 궁금해서 한번 켜봤지. 아, 되게 재밌는데, 이거? 아, 이게 핸드폰, 왜냐면 항상 컴퓨터로 찍으니까 화질이 개꾸려가지고. 보자. 음, 과학기술, 비영리사회, 교육, 노하우, 스타일. 인물, 인물 불러보지, 이거는. 그 다음에 동영상 언어를 한국어로 해주고. 왜냐면 이게 그 핸드폰 하다 보니까 세팅이 잘 안 돼 있네. 구독자, 구독자 지금 천육백십 몇 명인가? 아닌가? 천육백 명 정도 돼, 일단. 내가 이게 핸드폰으로 하니까 핸드폰 하면 세팅이 한계가 있네. 그래서 핸드폰으로 대충 세팅하고 나머지 컴퓨터로 이렇게 세팅하고 있는 중.
아, 심심하, 심심하진 않고요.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또 뭐 있지? 아, 오늘 그냥 간단하게 그냥 테스트용으로 한 십 분만 해보, 해보자고. 게임 실버 시바 누구냐 이거? 게임 게임 시벌 누구냐? 안공하세요. 게임 실버 누굽니까? 아, 현우. <laughs> 아, 이거 현우 겁나 웃기네. 아, 갑자기 들어와서 욕을 해버린다고? Quiero aprender coreano. 갑자기. 아, 현, 현우 확실함? 이게 막 쓰는 거 보니까 현우 같기도 하고. 이거 레전드네 이거. 야, 심심하니까 일단 첫 번째는 우리 강아지랑 놀게 해줄게. 자, 자, 이리 와봐. 둘 다. 야, 이리 와봐. 자, 인사해. 인사해. 자, 안녕 진우야 해봐. <laughs> 뭐야? 안녕 진우야. 야, 저 게임 실버가 현우가 맞다면 너 좀 이따 현우 잡아먹으러 가라. 안녕. 너무 귀엽지? 실은 안 귀여워. 버리자. 말을 말을 안 들어가지고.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자, 감 먹자, 감. 감. 일단은 감을 먹기 전에 요즘 바이러스가 유행이니까 손 좀 손부터 닦고 올게. 손을 닦고 먹어야지. 심심할 때는 이게 자, 안녕하세요. 감 유튜버입니다. 어, 쉣. 이렇게 잘라주고 안에 있는 거 파주고 감을 먹자고. 오! 씨앗을 반토막 내버렸네. 감 껍질에 영양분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통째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친! 안 돼! 이 자식 여기서 먹으려고. 응? 야, 이 실시간으로 이렇게 핸드폰으로 소통하니까 되게, 되게 좋네. 세상이 발달이 너무 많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부러운 사람들 우리 집에 오셔서 감 먹고 가세요. 이거 아까 많이 먹었잖아. 응? 근데 너, 너, 너네 둘 다 좀 뒤로 좀 가줄래? 나 감 먹고 있거든? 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먹고 싶어서 그런 거지 지금. 이거 먹고 싶지? 응? <laughs> 먹고 싶지? 어! 왜? 네가 화면 다 가리고 있거든? 나와줄래? 그렇지. <laughs> 안 돼. 안 돼. 내려가. 맛있겠지? 아까 먹었잖아. 먹은 다음에 또 뭘 먹으려고. 자, 이제 좀 대화 좀 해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자, 한, 한, 한 사람씩 채팅 써보세요. 좀 대화 좀 합시다. 나하고 강아지랑 대화니까 대화가 안 되잖아. 응? 네 명이나 있는데 좀 대화 좀 해봅시다. 너 보고 싶어?
아니 이모티콘 그만 보내시고 대화합시다. 대화를. 마이 비티에스? 누, 누구 계정이지 이거? 자, 사람은 많은데 대화가 안 되네. 어, 푸얼. 목표는? 목표는 니네 집 가가지고 니 한 대 때리는 거. 니 한 대만 때리자. 그게 내 목표다. 뭐 물음표야. 목표는 니네 집 가서 닐 때리는 거라니까? 지금 가도 됨? 돼, 안 돼? 뭐야, 쫄? 도망갔음? 왜 되냐고 안 되냐고 답을 해줘야지. Quiero aprender español. 아, 되게 재밌는 사람들이네. Quiero aprender coreano, quiero aprender español. 도대체 뭘 원하는 거지? 둘 다? 아, 알아서 하라고? 그래. 네 만나는 날에는 이제 목숨이 위태로워질 거야. 지금 다섯 명 딱 보니까 다들 할, 할 일 없어서 오신 것 같은데 그 뭐 좀 대화라도 좀 합시다. 예? 다들 가만히 있지만 말고. 응? 맛있겠지? 부러우면 사 먹어. 너희도 사 먹으란 말이야. 이리 와봐. 일어서 봐. 뭐에 대해서? 아무거나 말하라니까? 좀 재밌는 것 좀 말해봐. 응?
너무 썰어가니까 좀 재미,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뭐라, 뭐라 좀 말해봐. 재밌게 뭐가 있을까? 구독자 수 목표? 솔직히 한 만 명만 가도 좋거든? 만 명 가려면 많이 남았으니까. 자, 그러면 자랑 걸 좀 해보자. 자, 나의 자랑은, 자, 자랑. 내 어릴 적 사진, 사진을 보여줄게. 자, 부럽지? 이거 뭔지 아는, 사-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응? 뭐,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모르면 됐고. 나? 이거, 아, 이거, 추- 이거, 이거 한국에서 당연히 갖고 온 거지, 당연히. 당연히 한국에서 갖고 왔지. 자, 빨리 물어보고 있어. 딱, 빨리, 딱, 딱 물어봐. 딱 십오 분까지만 해보자. 너무 오래 하면은 지, 너나 나 다 지겨우니까. 자, 너무 어두우니까 좀 더 밝게 합시다. 아, 또 뭐가 있지? 자, 뭐 할 게 있나? 좀, 재, 좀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없- 없나? 아, 자, 자, 이제 십오 분 다 했으니까, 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자, 이제 알아서들 하세요. 이제 각자 할 일 하세요. 예. 딱히 할 말 없음. 뭐 여러분들 할 말이 없고 나도 할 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그냥 간단, <laughs> 간단하게 그냥, 그냥 테스트 해본 거니까 이게 핸드폰으로도 라이브를 할 수 있구나. 이게 천 명 이상이면은 이렇게 라이브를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천 명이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본 거지. 지금 한 뭐 다섯 명밖에 없지만 나중에 이게 또 성장하고 하면은 더 많아지겠지. 아무튼 오늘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항상 그 옛날에 내가 동영상 올릴 때 그 얼굴 보여주면은 항상 그 화질이 좀 많이 구렸잖아. 근데 이제 많이 괜찮아졌죠? 좀 더 확실히 낫네. 일만 가겠지. 야, 그게, 그게 쉬웠으면 너나 다 일만 갔지. 내가 그냥 목표가 있고 그대로 하면은 되는데 유튜버를 어느 쪽으로 갈지 아직 확실히 모르니까 일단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재밌게 해주세요. 몰라 모, 모자제? 이건 뭐야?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간단하게 했고 벌써 십오 분 넘었네요. 자, 화이팅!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봬요. 라이브 하니까 너 너무 썰렁하네. 좀 뭐 재밌는 거 좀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뭐 편집자가 뭐 그랬으면은 뭐, 뭐 좀 뭐 자막도 밑에 띄워주고 뭐 비지엠도 있겠지만 그건 다음에 기대하고 빠이빠이. 빠이. 다들 인사 빠이.